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자동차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진짜 저렴한 가격, 풍부한 옵션, 럭셔리한 디자인까지 이 세 가지로 지금 중고차 시장을 평정하고 있는 자동차, 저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 주인공은요, 링컨의 코세어 리저브 에이더블유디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유튜브 중고차 채널, 저희 세모중고차 말고도 다양한 채널들이 있을 텐데요. 그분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하는 게 있습니다. 링컨 코세어 차량 정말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들 말씀을 하시는데요. 워낙에 인기가 많은 차량이다 보니까 주행거리가 짧은 모델들을 찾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 김 팀장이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이천이십 년식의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가격대가 정말로 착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천만 원대라는 말도 안 되는 가성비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오늘도 오만 원 상당의 퀴즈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코세어 차량 트렁크 리터수는 과연 몇 리터나 될까요? 정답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매주 추첨을 통해 당첨자를 발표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에 만 킬로도 안 탄 깔끔한 관리를 갖고 있는 코세어 차량, 워낙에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다 보니까 신차급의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링컨처럼 크롬 몰딩이 많이 들어가 있는 회사들의 자동차들은요, 세월이 지나면 물때의 흔적 정말 꼴보기 싫잖아요. 하지만 오늘 준비한 자동차 진짜 때 빼고 광낸 모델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를 함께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전면부에 보이는 옵션도 상당히 많은 모델입니다. 요즘에는 거의 필수라고 느껴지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차간 거리도 알아서 스스로 해주는 훌륭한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 중형 에스유브이라고 하지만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유지비 면에서도 특혜를 받을 수 있는 자동차입니다. 연비 자체는 고속으로 넘어가면 십오 킬로미터까지 충분히 찍히는 훌륭한 연비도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즈 자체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국산 차량 비교를 하자고 하면요, 스포티지보다는 조금 더 크고 산타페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의 차량이기 때문에 패밀리카의 SUV 차량 저렴한 금액대에 수입차 SUV 찾으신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릴 만한 모델이죠. 또한 아래쪽 휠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휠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차를 보면서 깨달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휠의 디자인은요, 차량 전체의 분위기를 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모델인데요. 투톤의 크롬과 블랙 피아노 재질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럭셔리함도 한층 느껴볼 수가 있고요. 앞뒤 타이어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으니까요, 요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후면부의 디자인은 링컨의 아이덴티티가 그대로 담겨져 있는 패밀리 룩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체형의 면발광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 트렁크 공간 자체는요, 폴딩을 하기 전에는 오백에서 육백 리터 사이에 트렁크 적재함을 가지고 있는데요. 뒤쪽에 레버 장치를 당기게 되면요, 육 대 사 폴딩이 완성되는데 이때는요 천오백 리터 이상의 넓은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의 공간은 돼야지만 요즘 패밀리카에 유행하는 게 뭡니까? 차박 캠핑, 라이프 생활 즐길 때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 자동차죠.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항상 시청하시던 코세어 차량은 블랙 색상의 시트 색상밖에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준비한 자동차는요, 밋밋한 블랙 색상이 아니라 살짝 스틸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화사하고 밋밋하지 않은 느낌까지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대시보드의 크롬 몰딩과 가죽 몰딩의 조화 자체가 정말 고급차 맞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해주는 자동차죠. 그리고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 디자인, 그리고 뭐겠습니까? 옵션이 정말 기가 막힌 자동차인데요. 메인 디스플레이는요, 터치 패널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과 애플 카플레이 시스템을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운전자 보조 설정 시스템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과 차선 유지 시스템, 충돌 대비 보조 시스템과 사각지대 후측방 경고 시스템까지도 듬뿍듬뿍 안전에 대한 사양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독특한 방식으로 피아노를 연상케 하는 버튼식의 기어 노즐, 블랙 피아노 재질의 크롬 몰딩이 너무나도 럭셔리한 콘솔 라인에는요, 듀얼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열선과 통풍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링컨의 엘이디 조명이 나오는 컵홀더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조절 시스템과 전자 파킹 시스템, 아주 간결한 디자인의 링컨 핸들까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계기판은 풀 전자식 계기판이어서 너무나도 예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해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미국 자동차의 자랑 레벨 울티마 사운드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오케스트라를 방불케 하는 사운드라니까요. 참고해주시면 좋겠네요. 또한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이 열까지 개방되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넓은 개방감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열에도 단계별로 조작이 가능한 열선 시트와 공조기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아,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링컨의 코세어 주행거리 짧은 자동차 한번 알아보셨습니다. 일 인 신조의 차량이다 보니까 관리 상태가 남달랐던 자동차인 것 같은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게다가 이십 년식에 육 개월 만 킬로 동안 세이프 식스 무상수리까지 받을 수 있는 모델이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가격은요, 이천구백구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